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유해영 영문법 백육십구 강 이 동사의 분류, 이 동사의 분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 이것은 에, 아주 기초적인 것이고 또 상당히 중요하니 뭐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무조건 에, 반복해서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동사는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로 분류된다. 영어 공부하는 사람들은 동사의 분류를 공부해 두면 마음이 많이 도움이 되니 확실하게 공부하는 것을 권합니다. 자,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서 뭐 이거는 기초적인 것이죠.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를 자동사라고 하고 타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를 타동사라고 하죠. 예, 그렇습니다. 또 보어의 유무에 따라서 예, 예, 완전 자동사는 보어가 필요 없는 자동사, 불완전 자동사는 보어가 필요 있는 예, 자동사, 완전 타동사는 보어가 필요 없는 예, 타동사, 불완전 자동사는 보어가 필요 있는 예, 예, 자동사, 타동사단 말이죠. 보어의 유무에 따라서 어, 어, 완전히 불완전히 하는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보어가 필요 없으면 예, 완전, 보어가 필요하면 예, 불완전 이렇게. 예, 요것이 바로 오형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형식. 여기에 이제 에, 여격 동사라고 해서 어, 이제 목적어가 두 개 있는 것, 예, 그렇게 말하죠. 의미에 따른 분류, 동작을 나타내는 동작 동사, 이것은 go라든지 run이라든지 start라든지 것을 동작 동사라고 하고, 상태를 나타내는 것 상태 동사는 be, 아, I'm a boy 할 때 be, live, 살다, remain 이런 것이 상태 동사라고 한다. 동작 동사, 상태 동사. 에, 그렇습니다. 아, 동작 상태 동사는 진행형을 할 수 없는 동사죠. 유사한 의미에 의한 분류, 동작 생성의 동사, 이것을 go, live, become 등입니다. 사역 동사, make, let, have 등입니다. 이런 것을 사역, 뭐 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지각 동사는 뭐를 느끼다 이런 뜻이죠. see, hear, feel. 이것도 이제 이게 에, 요것은 이제 무의지입니다. 무의지 동사가 이제 기본 의미예요. see는 이제 보인다 이런 뜻이죠. hear는 들린다 이런 뜻입니다. 그 보다라는 것은 또 look이시죠. 어, listen이고 hear는 희구 동사, 뭘 바란다는 뜻이죠. want, wish, demand 등을 희구, 희구 동사라고 합니다.
또 동작의 양상에 의한 분류, 종지상 동사. 어, 일시에 시작하여 끝나는 동사를 종지상입니다. Shot. 그는 요리를 쐈다 이런 뜻이죠. 기동사, 이제 동작 상태의 개시 이런 말. Began to remain. 또 결과상 동사 we gave up the plan 이렇게 종, 어, 동작 상태의 종말 완성을 말합니다. 계속 동사 he's eating 계속 먹고 있다. 반복상 동사는 push push at everything. 예, 자, 자 이렇게 간단하지만은 이 동사의 분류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죠? 에, 이것을 녹음하면 한 일, 이 분이면 하니 이것을 그냥 계속 반복하면 에, 하루에 아마 수십 번, 백 번 반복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확실하게 이것을 외워두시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